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주시는 말씀 앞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복음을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3월 31일, 3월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마지막 24장 44절에서 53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이제 예수님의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40여일간을 함께 이 땅에서 머물러 계셨다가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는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게 되어지는데 그 시간이 가까워져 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곧 하늘로 올라가시고 제자들은 더 이상 예수님이 없는 세상에서 이제 스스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모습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따를 때에 누가 좋은 자리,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 하며 다툼하며 싸우던 그런 모습은 다 사라졌고, 또한 예수님께서 어려운 가운데에 처하게 되었을 때 그가 잡히시던 날 밤 제자들은 두려움과 슬픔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멀찍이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그런 다른 곳곳으로 이제 흩어졌던 그런 모습 또한 역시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 마지막에 그들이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는 잡히시던 날 밤에는 큰 슬픔과 두려움으로 멀찍이 예루살렘으로 다 퍼져갔다라고 돌아갔다라고 이야기하는 반면, 역시나 예수님이 제자들 곁을 떠나게 되었지만은 이번에는 그런 모습과는 완전히 달라진 채 담대한 기쁨 가운데에 이제 이들이 세상에 나갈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전후가 크게 달라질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말씀에 근거하여 설명을 하시는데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사역의 그 중심축은 언제나 하나님 말씀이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고도 믿지 못하는 제자들을 말씀을 듣고 마음을 열게 되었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말씀을 통하여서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말씀을 통하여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반대로 말씀을 읽지 않고 말씀을 실천하지 않고 따르지 않는다면 전혀 변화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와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말씀하시며, 지금까지 성경을 통하여서 예수님에 관하여 예언한 모든 것들이 이제 다 이루어지고 완성되어 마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과 복음 전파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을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이 복음 전파, 제자들에게 성경을 알게 하는데 이 복음 전파의 그 내용 딱 두 가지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말씀을 열어 깨닫게 하실 때에 성경 말씀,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소개의 그 요지가 무엇인가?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 그리고 회개와 죄 사함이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고 부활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또한 우리로 하여금 회개와 죄 사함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게 될 것을 우리에게 증거하시는 겁니다. 바로 이 말씀을 꾸준히 가르쳐 주시고 전파하시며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살기를 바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이제 예수님께서는 부활 승천하시게 되면 이 말씀, 바로 예수님과 복음 전파, 누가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할까요? 바로 우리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전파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 자기 개인적으로 자기 자신만 소유하고 누리는 삶에 머무르는 것이 결단코 아닙니다. 여러분, 복음은 나만 누리고 소유하는 삶에 머물러 있다면 그것은 온전하고 건강한 신앙인이라고 말하기가 어렵지 않겠습니까? 나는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내가 알게 된 예수를 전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결단코 온전한 신앙인의 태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건강한 신앙, 신앙과 믿음의 이 최고봉은 무엇인가? 바로 우리가 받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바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복음을 전파하도록 이렇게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제자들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해 주셨는데요. 여러분, 마음으로 한번 따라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할렐루야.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바로 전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고 오늘 제자들에게 그 정체성을 부여해 주셨다면 이 시대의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도 바로 이 증인이라는 정체성을 부여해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들은 이 목적을 위해 부름을 받았고 그동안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특별히 변증할 필요나 엄청난 능력으로 세상을 뒤집을 필요가 없습니다. 사명은 단지 보고 들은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 모든 일에 증인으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십시오. 완벽한 논리로 누군가를 설득하거나 엄청난 능력으로 사람들을 감복시켜야만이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으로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담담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삶에서 경험한 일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고 자꾸자꾸 만날 수 있는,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만들어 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며칠 전부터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오며 가며 만나던 어느 분을 계속해서 눈여겨보다가 한 번은 말을 걸게 되었습니다. 혹시 교회를 다니시나요? 예수님을 믿으시나요? 그랬더니 아니요 라고 이야기해서 제가 그날부터 마음으로 정했습니다. 하나님, 저분에게 꼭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쉽지 않겠지만 자주 보는 것도 아니고 어쩌다 한번 보는 경우여서 잘 만남의 이 시간도 성사되지 않지만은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언젠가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라고 그렇게 기도를 시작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담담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내가 받은 복음, 그것을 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받은 인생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이 모든 일에 증인이라고 말씀하시며 한 가지 준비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이제 누가복음을 마치면 사도행전으로 넘어갈 때에 그동안 유대인을 위한 복음의 사역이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사도행전으로 넘어가면서 이방인을 위한 복음 전파로 넘어가게 될 터인데요. 물론 말씀을 여는 아침은 사도행전으로 넘어가지는 않습니다만은 성경의 책이 그렇게 흘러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때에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하는가? 그냥 나가지 말도록 성령으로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머물러 있으라 말씀하시며 성령을 충만하도록 받기를 그렇게 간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조금 전에 기도한다 그랬죠. 그냥 예수 믿으세요 라고 했을 때에 그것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에 또 충만하게 좀 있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실 것을 기대하고 저도 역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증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그냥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늘 성령 충만하기를 위해서 그 은혜를 사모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떠나가시고 제자들의 모습은 처음 설명드렸던 것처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예전의 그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들이 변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변하게 되었습니까? 말씀을 알게 되었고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그들이 해야 할 일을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예수님께서 잡히신 것도 그들을 떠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때는 제자들이 두려움과 슬픔이 가득했다면 지금 떠나시는 예수님을 그들이 바라보면서 그들은 더 이상 슬픔이나 두려움으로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큰 기쁨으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바꾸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에 가득 찰 때에, 충만하게 될 때에 이들이 기쁨의 찬송으로 하나님을 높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게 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못하던 이 무능한 이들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그 복음을 위하여서 세상을 뒤흔드는 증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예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게 하신 줄 믿고, 우리도 증인이라는 그 정체성과 또 우리의 고백과 증언을 통하여서 성령님께서 세상을 변화시킬 것을 기대하며 두려워하지 마시고 기쁜 마음으로 우리도 남겨진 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을 기억하고 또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모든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를 깨닫게 하시고 성령의 권능을 덧입어서 이제 약속하신 성령을 사모함으로 이 땅 가운데에서 더 이상 주님이 곁에 있지 않을지라도 주님을 찬송하며 복음의 증인으로서 세상을 변화시킬 증인으로서 살게 되었던 제자들과 같이 우리들도 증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을 향하여 두려워 떨지 아니하며 남겨진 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증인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며 오늘 마음 가운데에 내가 품어야 할 사람들을 한 번 더 생각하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